이렇게 이 단에 섰습니다. 제가 부족합니다. 약합니다. 주님께서 담대함으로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순복음 선교티비를 주님께서 사랑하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순복음 부흥티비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광야의 길을 갑니다. 때로는 그 길이 어둡고 컴컴한 길, 눈에는 안 보이고 어둡, 어두움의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통의 길을 광야의 길이라 할지라도 담대하게 갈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인도함 따라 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좁은 길에 할지라도 같이 가자. 아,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좁은 문이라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는 많고 좁은 문은 합적하나 찾아오는 자가 적음이라. 멸망으로 가는 자는 넓은 문이요 생명으로 가는 문은 좁습니다. 인생길은 안개와 같고 강물과 같고 구름처럼 가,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사는 생, 생간인데 좀 더 어? 주님께 인정받고 환영받고 오직 더 좁은 길을 갈지라도 담대하게 세상에 나아갑시다. 그리고 전도합시다. 우리는 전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 예수를 믿으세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 너무너무 부족한 저도 이렇게 섰습니다. 그런데요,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위해서 힘써 십자가에 못, 못, 발, 못, 못 박고 세상을 저기 모든 것을 다 뿌리채 내려놓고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 거 바라보지 마세요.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지치고 너무너무 저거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믿기만 하세요. 믿기만 하면은 여러분 축복의 길로, 부흥의 길로, 생, 생명의 길로, 행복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기만 하면 여러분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고통의 고난의 길을 갈지라도 어두운 길을 갈지라도 너희는 담대하고 세상을 이기는 주님의 복된 길을 갈 수 있는 주님의 선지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